5위 김혜수 고기 11인분 이상 섭취하는 장면으로 주목받았으며 대식가 여성 연예인 중 하나로 자주 언급됨. 이영자가 방송에서 가장 경쟁자라고 생각한다며 경쟁의식을 드러냄. 4위 이영자 한 끼에 김밥 10줄. 방송사 회식날에는 소고기 12인분은 거뜬히 먹으며 거기에 라면과 국밥까지 추가해 천천히 먹는 것으로 소속사에서도 아주 유명하다고 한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회식날이면 이영자 눈치를 본다는 소문이 돌 정도다. 3위 성훈 예능 나 혼자 산다에서 하루에 5대 6끼 먹는 장면 방영. 스태프들이 성훈은 회식 때도 고기 10인분 혼자 먹는다고 증언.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냉면 3그릇, 고기 5인분, 국밥 2그릇을 연달아 먹어 걸신들린 것 아니냐는 의심을 받음. 식탐이 반이서 집게로 음식을 마구잡이로 먹는 모습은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다. 2위 K 가수 라면을 10개는 기본으로 끓여 먹는다며 본인이 직접 고백. 한 끼에 밥 8공기, 찌개 한 냄비, 반찬 10접시는 기본. 군 복무 당시 식판 이 3개를 가져와 먹은 일화도 유명. 살이 안 찌는 체질이 아니라 운동으로 겨우 버틴다고 고백. 1위 쯔양 라면 20봉지, 초밥 240개, 치즈볼 100개, 치킨 10마리, 곱창 16m, 삼겹살 8kg, 상상을 초월한 양을 먹음. 먹는 것도 빠르고 깔끔해서 음식이 사라지는 마법 같다는 평가도 많음. 위가 일반인보다 30대 4 0% 이상 크다고 한다.